안녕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점입 가경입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아주 어려운 상황이 들어갔는데요. 아, 일반적으로 소매업체들이나 아, 비즈니스들은 재개장을 해서 이제 어느 정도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아직도 그 실직자들이 회사로 돌아오거나 그리고 재택근무를 하는 사람들이 다시 그 원상으로 복귀하는 데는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들이 이제부터는 모든 그 사업자들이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은 그 정부의 지원이나 에스비에이 론이나 여러 가지 혜택들이 다소나마 사업체들의 어려움을 도와줄 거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이것들이 허울뿐이라는 것들을 이제는 좀 실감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정말 그 각자의 문제는 각자가 해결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종사하고 있는 식당이나 retailer 비즈니스들이 아주 직격탄을 맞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에서도 별로 이렇게 영향을 받지 않았던 비즈니스들이 좀 있죠. 예를 들어서 뭐 약국이라든지 어, 의료에 관련되는 사업을 했던 분들은 다소나마 영향을 받지 않고도 지나갔다고 보는 반면에 일반적인 사업체들은 아주 그 사업체가 존망의 위기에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어, 아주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시는데 앞으로 다가올 수 있는 문제들은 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지금 특별히 그 미국과 중국 간의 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보이지 않는 전쟁들, 그리고 아, 미국 경제가 회복되는데 얼마나 걸릴지 모르는 불안한 마음 속에서 이제는 실질적으로 어, 준비를 하셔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어, 엊그저께 그 제이씨 페니가 아, 백 년 역사를 뒤로 한 채 파산 선고를, 파산 신청을 했죠. 이렇듯이 거대 기업들이 줄줄이 도산하는 상태가 이어질 겁니다. 그리고 작은 업체들도 어, 도미노 파산이 예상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는 어, 뭐랄까요? 아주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 부자들은 그래도 영향이 적겠지만 실질적으로 그때그때 그 비즈니스를 영위해가는 그런 입장에서는 아주 불안하기 짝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것입니다. 아, 그래서 저는 지금 예상하기를 앞으로 이 상태가 한 두세 달 뒤에, 그러니까 지금 오월이니까 한 팔, 구월쯤에 원상 회복이 되고 모든 사람들이 제자리로 돌아간 뒤에 아, 다가올 수 있는 그런 그 어려움은 아, 실로 계산하기조차도 어려운, 예측하기도 어려운 상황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 사람들이 어, 비즈니스의 렌트비나 혹은 자동, 집 payment나 자동차 payment를 유예한다고 그래서 상당히 그 위안이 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것들이 어, 이제는 그 뭐랄까요, foreclose나 아니면 그 eviction에 이르는 그런 상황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지금이야 국가에서 아, 그걸 막을 수 있는 그런 제도들을 마련해서 아, landlord들한테 통지를 보내고 그리고 tenant들한테 통지를 보내니까 그런데 아, 앞으로 그 다가올 수 있는 문제들은 상당히 어둡고 불안합니다. 지금 많은 그 부동산 업자들이 주택 가격이 폭락할 것이라고 그 예견들을 하고 계시는데, 물론 뭐 아주 틀린 얘기는 아니죠. 그렇지만 그 퍼센테이지를 정해서 뭐 반토막이 날 것이다, 엄청난 그 폭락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얘기들은 상당히 그 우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문제는 지금 사람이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들은 의식주라고 하죠. 아, 물론 뭐 의복이나 먹는 것들은 그래도 그렇게 큰 돈이, 그리고 좀 줄일 수 있는 그 포션이 있다고 하면 실질적으로 주거하는 데 드는 비용은 정말 꼼짝 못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많은 그 미국 사람들이 어, 홈레스로 거리를 몰려 나오는 이유는 비싼 주거 비용을 감당하기가 어렵고 보통 일을 해서는 그거를 낼 수 있는, 킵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아무리 어렵다고 해도 많은 분들이 주택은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설사 자동차는 포기하는 한이 있어도 가족들이나 모든 그 생활의 터전인 그런 주택을 포기한다는 건 쉽지 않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최저 이자율에 아파트세가 너무 많이 비싸기 때문에 주택은 많은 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킵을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리만 브라더스 사태나 아이엠에프 사태와는 좀 다른 상황인데요.
그때는 어, 부동산이 폭락할 수밖에 없었던, 그때는 그 엄청나게 거품이 많이 껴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주택 가격은 반드시 폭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주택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됐고, 어, 그리고 많은 그 비싼 이자를 지불하지 않기 때문에 아, 주택 폭락은 바로 이루어지지 않다고 저는 예상합니다. 왜냐하면 그 물론 뭐 프리즈 돼서 매매가 조금 덜 되는 부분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지만 매매가 덜 되다 보면 빨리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 뭐 급한 사람이라든지 특별히 요즘 그 재택근무로 인해서 이혼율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 부동산을 가장 빨리 처분하려고 덤비는 사람들은 어, 이혼하는 부부가 그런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가격을 좀 어, 손해를 보고라도 어, 주택을 빨리 팔아서 재산을 분배하려는 그런 경우가 생기겠는데, 그 경우가 아니라고 그러면 어, 앞으로 장, 당분간은 그렇게 폭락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어, 지금 그 소형 쇼핑센터나 대형 쇼핑센터의 아, 폭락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상업용 부, 어, 부동산 가격 이런 것들을 상당히 주시하셔야 될 텐데요. 지금 그 오피스가 많이 들어가 있는 어, 상업용 부동산 건물에는 많은 분들이 재택근무로 노하우를 습득하고 이제는 그 거기서 얻은 그 방법들을 인해서 이젠 재택근무를 하고 사무실을 줄이고, 그리고 그 가장 그 지출이 많은 분야의 그 렌트비 포션을 줄일 수 있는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도 어 파산 선고를 하는 분들도 함께 늘 건데요. 이런 분들이 늘면 반드시 상업용 투자 상품들은 어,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retailer들이 그동안 지난 그 어, 밀레니엄 세대, 그러니까 이십일 세기 들어서 많은 그 회사들이 어, 디지털 시대에 대한 그 두려움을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느 정도 그 포기를 해야 되는, 그러지 않아도 지금 어렵게 어, 영위해 나가던 그런 사업을 이제는 접어야 된다는 아, 그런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어, 업종 변경에 대한 그런 요구들이 커지기 때문에 어, 많은 그 렌트비를 부담하고 있던 사업자들이 줄이거나 파산하거나 아니면 아, 작은 그 가격이 좀 싼 지역으로 이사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예견되고요.
그리고 retailer들이 있는 그 스트립 몰들이 상당히 그 문제가 많습니다. Anchor tenant가 있는 큰 쇼핑, 대형 쇼핑몰들은 어, 대형 업체가 파산을 하지 않으면 어, 그래도 어, 망해 나가는 경우는 없겠지만, 대형 업체, 그러니까 식료품 관계되는 거는 이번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도 오히려 그 비즈니스가 괜찮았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아, 일반 retailer들이 많은 쇼핑몰들은 이제 상당히 긴장을 하셔야 될 겁니다. 언제 그들이 그 파산 선고를 할지 모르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 파산 선고를 통해서 대형 쇼핑몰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엄청난 도미노를 몰고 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그 제가 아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그 부동산을, 상업용 부동산을 상의를 해 오시는데 어, 상당히 그 조심스럽게, 그리고 물론 뭐 지금 아, 투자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상당히 그 긴장하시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그런 방안을 좀 강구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어, 지난번에 그 리만 브라더스 사태가 있을 때도, 서브프라임 그 사태가 있을 때도 많은 그 부동산 업자들이 저에게 그 아직도 부동산 주택시장은 괜찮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저한테 참 많은 분들이 했었어요. 그렇지만 저는 끝까지 이거는 부동산 폭락이 이루어지고 많은 사람이 포클로즈를 당하고 파산 선고를 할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그 미국 대형 투자 회사들의 움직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이제는 그 어, 상업용 빌딩들이 나오면 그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만약에 그들이 그 매입을 하는데 혈안이 돼서 아, 싼 가격에 매입을 하려고 덤빈다고 그러면 그래도 앞으로 다가오는 한 오 년, 십 년 뒤에는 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지만, 만약에 그 사람들, 그 대형 회사들이 어, 좀 그 부진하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면 앞으로 회생하기가 좀 어려운 상태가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아, 이번에는 그 엘에이 한인타운이나 다운타운, 그리고 뉴욕의 그 만하탄이나 중심가 지역에 엄청나게 많은 그 렌트비를 부담하고 있는 사업체들이 어, 밖으로 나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비싼 지역의 부동산 가격부터 떨어질 거다. 특별히 주택은 어, 별로 움직임이 없겠지만 어, 상업용 비즈니스나 사무실을 많이 공유하고 있는 그런 빌딩들은 어, 상당히 어려움이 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어, 제가 그 말씀드리는 게 점쟁이도 아니고 어떤 그 원래 그 경제학자들은 그렇습니다. 통계학자들이 내는 그 통계들은 아, 그동안에 그 지나온 과거들을 비춰서 만들어내는 자료이기 때문에 어, 뭐 백 퍼센트 맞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좀 신뢰할 수 있는가 하면, 일반 그 경제학자들이 얘기하는 거는 거의 그 무당이 선무당이 어, 사람을 잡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지금까지 오랫동안 미국 생활을 하면서 얻으셨던 노하우나 그동안의 그 경제 상황의 패턴 같은 것들, 그리고 아이엠에프나 스프림, 수, 어, 저, 서브프라임 모게지 사건이나 이런 코로나 사건 같은 아무도 예견하지 못했던 사건들이 일어났을 때에 어떤 변화가 일 것인지에 대한 그런 그 성찰이 좀 있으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아, 다가올 수 있는 문제들 잘 이겨나가시고요. 앞으로 다가올 수 있는 재앙이나 또 행운이 어떤 식으로 전개될지 주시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제 그 유튜브 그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해서 어, 많은 분들에게 좀 그 의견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